여름방학을 맞아 전국 곳곳에서 청소년 캠프가 한창인데요. 소외 아동과 청소년들에게 희망을 심어주는 백석대 쿰 캠프 현장을 정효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방학을 맞은 대학 캠퍼스가 아이들의 환호로 가득합니다. 무섭게 내리는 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물놀이를 하는 아이들. 백석대학교는 지난 1997년부터 전국의 아동복지시설 어린이 청소년들을 초청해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쿰캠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저들의 기독교적인 자아관, 세계관, 문화관을 정립하는데 그 목적으로 이 쿰캠프가 시작되었습니다.
쿰캠프는 히브리어로 일어나라, 라틴어로 함께라는 뜻을 지닌 캠프로 전국 곳곳에서 온 3천여 명의 어린이와 청소년들 그리고 자원봉사자들이 함께 2박 3일 일정으로 4차례 진행됩니다. 아이들은 신앙훈련은 물론 지성과 감성, 인성 등에 필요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도 느끼며 자신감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애들이랑 노는 게 특히 더 재밌어요. 모르는 친구들이랑 같이 친해질 수 있어서 진짜 좋아요.
수영 여기 들어가서 물놀이 하니까 더 재미있고.
좋아요. 하나님 만나는 것 같아요.
사랑과 관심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쿰캠프는 오는 10일까지 백석대학교에서 진행됩니다. CBS 뉴스 정효임입니다.